죄송합니다. 사이다중고차 이원욱 딜러입니다. 욕먹을 각오하고 찍습니다. 일단 K5예요. 검정색. 아, 뭐 이쁘죠? 검정색 K5 1세대 아주 잘 만들었어요. 이 당시 아주 잘 만든 차량입니다. 제가 왜 욕먹을 각오하고 찍냐? 연식 괜찮아요. 이거 후기형입니다. 거의 후기형. 이게 2010년도 생산인데 11년, 9년 생산인가? 아무튼 11년식이에요. 12년까지 나왔나? 13년까지, 아, 죄송합니다. 그냥 중기형 <laughs> 11년식 모델이고 등급은 프레스티지 등급이에요. 어우, 높아요. 게다가 LPG입니다. LPG 아주 훌륭합니다. 요즘에 LPG가 정말 대세죠. 뭐 연식도 괜찮고 등급도 좋아. 아, 사고가 있나? 아, 사고 없습니다. 완전 무사고예요. 아, 죄송합니다. 휀다 하나. 아, 휀다 하나 교환. 죄송합니다. 또 실수할 뻔했네. 휀다 하나 교환. 뭐 큰 사고도 없네. 뭐가 문제지? 렌트 이력이 있냐? 그것도 아닙니다. 예, 이력도 없어요. 아이, 잠겼네. 렌트 이력도 없습니다. 그럼 뭐가 문제죠? 예, 문제는 여기에 있습니다. 짜라란. <laughs> 예, 27만 탔어요. 27만. 27만 탔는데 제가 소개 올리는 이유는, 아, 차가 괜찮아요. 문제가 없습니다. 성능도 문제가 없고. 아, 이거 도넛이 아닌 게 좀 아쉽네. 트렁크 공간이 좀 적습니다. 요 당시 나온 거 도넛형이 없죠. 아니, 뭐 성능 점검상에도 뭐 누유 누수 없고, 뭐 차 깨끗하고, 주행 중에도 문제 없고, 아, 이 정도면 훌륭하냐. 아, 왜 훌륭하냐? 금액이 290만 원이에요. <laughs> 200만 원대에 K5 프레스티지 등급이 없습니다. 예, 단연컨대 없어요. 뭐 있어도 뭐 사고나 렌트 이력 뭐 이런 거 있는 것들이죠. 옵션도 통풍 시트도 들어가 있고요. 이 블랙박스랑 하이패스 룸미러, 블랙박스랑 하이패스 룸미러, 그 다음 후방 카메라, 맞아, 후방 카메라까지 들어가 있습니다. 후방 카메라까지. 이건 너무 오래된 데 비해서 사용하실 수 없을 거예요. SD카드 있으셔도 아마 사용은 어려울 거고, 요 통풍 시트 있는 게 정말 매력적입니다. 아, 또 버튼 시동도 들어가 있네요. 버튼 시동. 열선 핸들도 있나? 열선 핸들도 들어가 있네요. 자, 요 차량 290만원에 판매 중입니다. 뭐 궁금하시거나 문의 주실 분들은 차량 번호로 문의 주시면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사이다중고차 이원욱 딜러였습니다. 바이바이.